섹션 1, 맘보스텍, 앤발 앞락, 리커버, 백홀드, 오른발, 백락, 리커버, 앞홀드 섹션 2, 룸바 박스, 앤발 사이드, 투게더, 앞홀드, 오른발, 사이드, 투게더, 백홀드 섹션 1, 2, 카운트, 시작 1, 2, 3, 4 567A 1234 567A 션3 왼쪽 네 엠발 사이드 투배더 사이드 오른발 터치 오른쪽 네 오른발 사이드 투배더 오른쪽 4분의 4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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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나백 홀드 코스터 스텝 오른발 백 왼발 투게더 오른발 앞 홀드 셀리퍼 카운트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두 번째 월 1,2,3,4,5,6,7,8 1,2,3,4,5,6,7,8 3 4 5 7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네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